안녕하세요, 박찬규 프로입니다. 오늘은 벙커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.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 벙커샷을 하실 때 어드레스 때부터 하체를 낮게 낮게 유지해 주시면서 스윙의 피니시까지 자세를 낮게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자세를 낮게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스윙을 하실 때 감속이 되시거나 힘을 빼시거나 스윙을 하실 때 끝까지 안 하시는 것보다는 스윙을 강하게, 끝까지 강하게 해주시는 것이 탈출하시기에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감속을 하는 스윙을 하면 탈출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공을 집어서 던져버리시면 됩니다. 참 쉽죠? 이상 박찬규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